전도서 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전도서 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면 사람들의 삶의 행태가 반복적입니다. 욕심과 교만으로 살아 죄악된 삶을 살게 되고요. 죄는 사람들의 삶을 파괴하고 갈등과 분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는 함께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고통과 아픔 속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게 되지요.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과 절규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은 찬양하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다시 욕심과 교만을 쫓따라 살게 되는 거죠. 자, 죄악의 삶을 살다가 결국 멸망 앞에 서게 되고 그 멸망 앞에서 인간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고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지만 얼마 가지 않아 다시 또 죄에 빠져 사는 것. 이것이 인간의 모습인 거죠. 자, 이것이 인간의 모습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보면 인간의 큰 삶, 역사라고 하는 것은 반복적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십 절에 보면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더라. 악한 자들을 장사 지냈지만 그러나 그들의 악행은 잊지 말아야죠. 왜냐하면 그 악행을 행하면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을 장사 지냈지만 그 후에 그들은 그 악한 자들을 잊을 뿐 아니라 그들의 악한 행위도 잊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죄와 더불어 살게 되고 어, 멸망에 이르렀던 선조들의 모습을 그대로 닮게 되는 거죠. 오히려 장사를 지내고 잊고 나면 악인들의 악한 행위들을 칭찬하는 일까지 생기는 거죠. 아, 민주화된 오늘 이 시점에서 여전히 군사정권 시절이 좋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작은 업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절 권력을 쥔 사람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죄 없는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았습니다. 자신들을 반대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폭력으로 짓눌렀습니다. 그들의 악행을 잊고 미화한다면 또다시 그런 날을 맞을 수 있는데, 그런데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그들의 악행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을 어, 찬송하고 그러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아, 그, 그런 면에서 유대인들은 어, 그들이 어, 독일의 나치에 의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어, 이유 없이 죽임을 당했고 고통을 겪었는데요. 그런데 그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일을 잊지 말자고 그래요. 그들은 어, 그 모든 홀로코스트 기념관들을 만들고 나서 그 입구에 그 일을 어, 그들을 미워하지는 않되 그러나 그 사건을 기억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야드바셈 그 홀로코스트 기념관 정문에도 그렇게 쓰여 있어요. 우리는 그 사람들을 미워하진 않지만 그러나 그 사건은 잊지 않겠다. 왜냐하면 그 사건을 잊는 순간 똑같은 역사가 반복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일본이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기들의 전쟁으로 인해서 아시아와 세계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고통을 당했잖아요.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만 해도 그들의 침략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수탈을 당했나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를 잊어버리면 똑같은 일들이 반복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악을 기억하는 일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악을 기억하는 사람들 중에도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하나님이 악을 즉시 심판하지 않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대담하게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걸 모를 리 없는 하나님께서 왜 즉시 악을 심판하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우리로서는 악한 자들의 행위와 그 모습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들과 같지 않으려고 몸부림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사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죠. 왜 하나님이 즉시 심판하지 않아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지 않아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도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 왜 악한 자들을 즉시 심판하지 않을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천국은 마치 좋은 씨를 밭에 뿌린 농부와 같다, 그렇게 말씀해요. 좋은 씨를 밭에 뿌린 농부. 그런데 밤에 원수가 와서 그 밭에 가라지를 뿌렸습니다. 그러니까 자라고 보니까 분명히 농부는 좋은 씨를 뿌렸는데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부가 이야기를 하지요. 저 가라지를 뽑아야 되겠다라고 하자 하나님은 가만두라는 거예요. 아니, 그거 뽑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가만두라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이 무슨 말일까요? 왜 악한 자를 즉시 심판하지 않으실까요? 이유는 악한 자를 심판하다가 혹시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칠까 봐. 그래서 악한 자들을 조금 두고 보는 거예요. 또 사실은 그 말씀 속에 보면 악한 자들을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은 그거예요. 아, 혹시라도 그 일을 하다가 하나님을 따르는 자가 다칠까 봐, 또 그 일을 통해서 악한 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마음을 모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악한 자들은 악을 행하고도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한 자들 역시 하나님의 자녀이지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왜 악한 자들이 그렇게 잘 되느냐, 장수하느냐라고 악한 자들에게만 관심하는 사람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게 돼요. 그게 뭐냐면 악한 자들을 보면서 나도 모르게 그들을 닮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악한 자들에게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면 어, 선한 자들, 의로운 자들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못 보는 거예요. 아, 제가 목회를 하는 동안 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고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알게 된 아주 분명한 사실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세상 사람 모두가 다 부자가 될 수는 없어요. 부자란 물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어, 필요한 사람들에게 물질을 주셔요. 그걸로 세상을 섬기도록 하셔요. 그건 틀림없어요. 자, 그러면 누구는 부자가 되고 누구는 가난한 사람이 되냐? 아, 이것은 우리가 아, 모두 다 부자가 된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왜 그렇게 하는지 우리는 몰라요. 그래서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린 결론은요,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누구나 다 주 안에서 행복할 수는 있어요. 할렐루야. 누구나 다 행복하게 살 수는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부자 되는 것이 중요한가요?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한가요? 삶의 목적이 부자 되는 거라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으로 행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나 다 주 안에서 행복할 수는 있어요. 자기 삶에 만족하고 기뻐하며 살 수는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고요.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 주변에도 너무나 많아요. 그러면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뭔가요? 그것은 인간답게 사는 것이고 그리고 아름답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소홀히 여기면서 인생의 끝에서 후회만 남게 되는 삶을 사는 거죠. 어리석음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악한 자들에게 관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악한 자를 닮을 수 있기 때문이고요. 하나님을 놓치기 때문이에요. 그들을 쫓아가다가 가장 소중한 행복한 삶을 놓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살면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는 이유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달라고요. 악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요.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게 하시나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잠을 깨우고 주의 전을 찾은 거룩한 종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사 어떤 경우에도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주님, 내 삶에 만족하고 기뻐하는 삶을 경험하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옵소서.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볼 줄 아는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구하게 하시고 부족한 것이 있을 때마다 도움을 얻게 하셔서 우리의 삶에 풍요로움이 있게 하옵소서. 주신 복을 누려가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누군가에게 격려와 위로의 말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 내 삶에 기울어진 우리의 마음들이 온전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보며 기뻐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입술을 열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은혜 안에 살게 하옵소서.